여러분 안녕하세요. 글로벌 스토리입니다. 2019년 12월 토트넘과 번리의 경기에서 월드 클래스 손흥민 선수의 70m 환상골로 2020년 국제축구연맹 피파의 푸스카스상을 수상하기도 했던 환상의 경기를 보셨나요? 역사에 남을 최고의 득점으로 손흥민 선수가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었는데요. 이번 경기 역시 토트넘과 번리전은 객관적인 전력과 데이터상 우위에 있던 토트넘이 1대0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선발 출전부터 끝까지 함께 뛰어온 월드 클래스 손흥민 선수와 함께 토트넘은 챔피언스리그의 진출 도전의 여정을 앞두고 있는데요. 이로써 챔피언스리그 진출 조건인 4위로 토트넘이 올라왔으며 이 좋은 분위기의 흐름과 함께 계속 좋은 폼을 유지하면서 토트넘의 라이벌인 아스널이 뉴캐슬에게 한 번만 미끄러져 준다면 월드 클래스 손흥민 선수의 챔피언스리그 진출도 멀지 않아 보이는데요. 글로벌 스토리와 함께 토트넘 손흥민 선수 현지 상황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해리케인 선수 SNS 계정을 보셨나요? 세계 최고라 불리는 해리케인 선수의 SNS가 모두 손흥민 선수와 함께한 사진이 도배된 모습입니다. 손흥민 선수와 환상의 케미를 자랑하는 해리케인 선수. 이 두 명의 환상 호흡은 엄청난 신기록을 계속 경신하고 있으며 개인 친분이 두텁지 않으면 이런 결과를 만들 수 없다고 생각될 정도로 눈빛만 봐도 정확히 움직이는 두 명의 플레이가 너무 놀라운데요. 이번 번리전 경기는 해리케인 선수의 노련하고 날카롭게 구석을 노린 페널티킥으로 득점을 만들었으며 1대0 승리를 하였습니다. 토트넘 경기에서 보통 경기 중 페널티킥이 나오면 해리케인이 볼을 준비하며 경기 중 대부분의 코너킥은 양발 모두 가능한 손흥민 선수가 나오게 됩니다. 이 둘은 팀에서 뗄 수 없는 호흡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에 더해 클루셉스키의 장점인 왼발을 이용해 3콤보 호흡으로 이전 경기들에서 수많은 득점과 팀워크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번리전에서 토트넘은 승리를 하였지만 예상치 못하게 쉽지만은 않은 경기였습니다. 왜냐하면 손흥민 선수와 3콤보 중 한 명인 클루셉스키가 몸 컨디션이 좋지 않아 경기에 출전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후반에 교체 투입되어 들어오긴 하였지만 컨디션이 좋지 않은 상태에서의 출전이었습니다. 클루셉스키는 코로나 바이러스는 아니지만 며칠간 복통을 호소하였다고 하는데요. 클루셉스키의 컨디션이 좋지 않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 빈자리를 토트넘의 세세뇽 선수가 이리저리 열심히 뛰어다니며 결국 번리에게 한 골도 내어주지 않았습니다. 클루셉스키는 너무나도 컨디션이 좋지 않고 복통을 호소하는 와중에도 팀을 위해 경기에 참여했으며 클루셉스키가 투입되자 관객석에서 큰 응원의 박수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팀 승리에 대한 클루셉스키의 열정을 크게 칭찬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번리와의 경기를 깔끔히 승리 후 손흥민 선수, 해리케인, 클루셉스키가 서로 껴안으며 격려하는 모습도 포착되었습니다. 팀의 승리와 챔피언스리그 진출도 중요하지만 팀 동료가 아픈 상황에 최선을 다한 결과이기 때문에 손흥민, 해리케인이 클루셉스키를 응원해준 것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전세계 축구 신이라 불리는 프리미어리그 선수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매 경기마다 컨디션이 좋을 수 없는데요.
옆에 함께하는 동료들의 따뜻한 배려와 칭찬, 응원 등이 모여 아픈 몸도 움직이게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이 세 명의 쓰리콤보 팀워크는 다가오는 노리치전에서 클루셉스키가 컨디션을 완벽히 회복한다면 크게 활약할 것이라 예상이 되니 기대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토트넘 번리전은 이틀 간격으로 경기를 치르다 보니 선수들 모두 지쳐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노리치전까지 한 주의 휴식 시간이 있으니 차분히 휴식을 갖고 노리치전에서 클루셉스키, 해리케인, 손흥민 콤보를 볼 수 있길 기다려보는 건 어떨까요? 또한 현재 득점 순위 1위인 모하메드 살라와 2위 손흥민 선수의 격차는 한 점밖에 차이 나지 않습니다. 다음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가 EPL 최다 득점 랭킹 1위에 등극할 수 있는 경기를 기다려보는 건 어떨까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창은 여러분의 공간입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에 남겨주셔서 자유롭게 생각을 말씀해주세요. 지금까지 글로벌 스토리였습니다. 정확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